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김원열입니다. 지난 시간에 우리는 가화만사성을 다뤘습니다. 오늘은 지자요수를 살펴보죠. 지는 지혜 지자, 자는 사람 자자, 요는 좋아할 요자, 수는 물수자입니다. 그래서 지자요수를 이 글자 그대로 풀이해보면 지자, 지혜로운 사람은 요수, 물을 좋아한다. 어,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? 바로 논어에 보면 공자가 한 말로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이 지자요수라고 해서 이 지혜로운 사람에 관해서는 어, 지자는 동하고 또 지자는 낙하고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지혜로운 사람은 어, 변화인 움직일 동자, 예, 이 끊임없이 움직이고, 그러니까 머리를 쓰면서 예, 변화된 세상에 예, 스스로의 생각도 굉장히 유연하고 예, 또 변화를 이 통찰하면서 어, 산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지자 낙이라 그래서 또 지혜로운 사람은 이게 에, 즐긴다 라는 뜻인데 즐거워한다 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아, 우리가 모를 때는 답답한데 알고 나면 어, 쉽고 어, 또 재밌게 느껴지고 또 세상사의 변화에 대해서 아주 민감하고 민첩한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죠. 세상은 변했는데 에, 옛날 방식의 생각을 갖고 있다거나 아, 또는 세상이 변하는데 에, 그 변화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적응을 못한다거나 이러면 어리석은 사람이 되겠죠. 자, 지자 요수를 다뤘고요. 어, 거기에 대비돼서 공자는 인자요산이라는 표현을 씁니다. 이것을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